창세기 2장 24절에서 아담과 이제 하와 두 사람이, 특히 아담이 이제 부모를 떠나서 하와와 함께 자기 아내와 함께 한 몸을 이룰 것이다, 이룰지어다, 한 몸을 이룰지어다라고 그렇게 창세기 2장 24절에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25절에 보면은 그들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렇죠. 우리들이 어렸을 때 그러지 않은 고상한 분들도 있겠지만 <laughs> 되게 이렇게 뭐 한 살, 두 살, 뭐 조금 크면은 뭐 좀 더 커서까지도 어찌 보면 발가벗고 그냥 이렇게 물장난하고 이게 놀아도 저는 서로가 부끄러움을 느끼지 않고 그렇게 시골에서는 뛰어놀고 장난을 치고 지내 그런 추억들이 다들 아련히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렸을 때는 부끄러워하지 않는 것이 나름대로의 뭐라 그럴까 특징이고 뭐 특색이기보다는 자연스러운 어림에 대한 어떤 부끄러움을 느끼지 못하는 모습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창세기 3장 이제 1절에서부터 보면은 제가 오늘 하도 이 부분을 말씀을 많이 <laughs> 묵상해서 그런지 원미산에서 오랜만에 이따만한 뱀이 제 앞으로 싹 지나가는, 제가 맨발로 다니지 않습니까? <laughs> 맨발로 다니는데 바로 제 앞에서 싹 지나가서 한순간 움찔했습니다마는, 그래서 뱀이 지나간 자리를 밟지 않겠어 살짝 뛰어서 <laughs> 달려왔었는데요. 이 뱀이 이 하와를 참 계속해서 유혹을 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야, 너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으면은 이렇게 하나님 같이 눈이 밝아져서 옳고 그름을 이렇게 분별할 수가 있고 분간할 수가 있다. 그렇게 여러 가지 그 채널을 통해서 유혹을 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하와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고 즉시로 바로 <laughs> 자기 함께하는 동행자 아담에게 그 선악을 알게 한 나무를 건넵니다. 그러자 동시에 둘 다 눈이 아주 밝아졌습니다. 아, 사단이 이야기한 대로, 뱀이 이야기한 대로 아주 이렇게 눈이 밝아졌죠. 눈이 밝아지자마자 처음 느끼는 그들에게 오는 처음 이게 닥쳐오는 일이 서로의 이 벌거벗음, 자기 자신의 이 벌거벗음을 서로가 동시에 자기 자신의 벌거벗음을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부끄럽고 두려웠습니다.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둘 다 벌거벗음에 대한 그 수치와 부끄러움과 두려움 때문에 하나님이 동산을 거니는 소리가 들리자마자 그들은 나무 뒤로 숲으로 숨었습니다. 눈이 열리고 옳고 그름을 알기도 전에 먼저 자신들의 이 부끄러움을 보는 순간에 그들은 하나님에게 시선을 두지 않고 하나님의 시선을 피하고 하나님과의 얼굴을 대면하지 않고 하나님을 피하는데 급급한 것입니다. 제가 지금 여기가 모기가 있는지 자꾸. <laughs> 예, <clears throat> 그래, 그렇게 맨 처음에 눈이 밝아지고 그래서 그들이 발견한 것은 자기 자신들의 벌거벗음을 전혀 부끄러우지 아니했다라고 2장 25절에 말씀하고 있는데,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는 순간 그들의 눈이 뜨였고 눈이 열렸고 그리고 나서 자신들의 벌거벗음을 발견하게 되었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서로가 바로 하는 일이 서로에게 서로의 책임을 전가하는 일을 하게 됐다. 눈이 열리고 벌거벗음을 직면하는 순간 그 부끄러움과 두려움과 체면을 서로가 서로에게 책임을 전가하는, 서로에게 짐을 떠넘기는 이 일에 골몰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소개받은 이 삭개오라고 하는 이 사람, 참 세리들 중에서도 세리 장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세금을 걷어들이는 사람 중에서도 그들을 책임지는 장이다.
근데 그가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그 예수님이 계신 여리고 지역에 다다랐을 때 인산인해 많은 사람들로 인해서 그가 이렇게 얼굴로 대면해서 보고 싶었던 예수님을 볼 수가 없어서 돌 무화과 나무 위에 올라가서 예수님을 대면하게 된 것입니다. 어른으로서의 어떤 수치나 부끄러움을 생각하지 않고 그런 예수님을 만나야 되겠다라고 하는 생각 속에서 예수님을 봐야겠다라고 하는 그 우선성, 그 생각 때문에 그는 어른이라고 하는 생각을 그는 다 잊어버리고 다 그걸 내려놓고 마치 어린아이처럼 그렇게 나무 위로 올라가서 예수님을 대면한 것입니다. 지난주에 말씀 속에서 그 어린아이의 그 연약함, 그 의지함, 부모를 의지 않고는 오감을 느낄 수 없고 부모를 의지하지 않고는 한순간도 그들은 제대로 인간답게 살아갈 수 없는 그런 어린아이의 그 연약함, 의존성, 그 의타성을 우리는 살펴봤는데, 오늘 삭개오라고 하는 이 사람 역시도 마치 어린아이처럼 나무에 올라가서 그렇게 예수님을 한번 보고 싶어서 마치 어린아이처럼 어린아이의 그 행세와 행동을 하면서 그렇게 처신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어린아이들은 성인된 세계 속에 살고 있는 우리들과는 달리 어린아이들은 벌거벗어도 부끄러움을 못 느끼고, 또 그들은 나무에 올라가는 것을, 요즘에 그 매미 소리가 잘 들리지가 좀 않던데, 그래도 이렇게 그 외곽에 나가면은 가끔 작년만큼은 못하지만은 매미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어렸을 때 매미를 잡기 위해서 그냥 그 순간 손을 조금만 올라가면 될 것 같아서 나무 위로 올라가서 매미를 잡다가 주르르 미끄러지기도 하고 그래요. 어제 저기 양구에 있는 어떤 장로님을 한번 이렇게 뵀는데요. 그분에게 이런저런 이야기하다가 제가 첫 기억, 우리 동생이 태어나자마자 죽은 이야기를 이제 하면서, 장로님은 그 처음 그 어렸을 때 기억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었더니 자기는 그 잠자리, 고추 잠자리를 이렇게 잡으려고 그렇게 했던 기억이 난다 그래요. 우리 옛날에 그 강아지 아브라함이 저기 포동에 있을 때 그 나비를 잡으려고 그 아주 새끼 때 보면 이렇게 그 화단에서 나비를 잡으려고 뻐끔뻐끔 하면서 <laughs> 그 잡을 듯 잡을 듯 한데 <laughs> 그 잡지는 못하더라고요. 근데 그 장로님이 이 고추 잠자리를 잡으려고 그렇게 금방 그 잡을 것 같고 그런 기억, 그런 마음이 참 그렇게 편안했었다 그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제가 그 장로님에게 그 진단을 해드렸죠. 그 장로님은 어떤 그 희망이 있고 늘 목표를 설정하고 늘 희망과 소망을 가지고 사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장로님은 아주 그 허무맹랑한 꿈은 꾸지 않고 잡힐 듯 말 듯 하는 아주 그 이 박스권 안에서 한두 단계 이렇게 좀 이렇게 그 점프하는 그런 그 희망, 그런 소망을 그 장로님은 품고 그렇게 목표를 가지고 나아가는 것 같습니다. 그랬더니 맞대요. 자기는 허무맹랑한 그런 꿈을 꾸지 않는데요. 하지만은 어느 한순간도 자기는 머물러 있는 적이 없대요. 계속해서 희망을 가지고 사진관을 지금 크게 하신 분인데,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본인은 지난번 지금 현재 양주 군수를 당선시켰는데 그 참모장 역할을 했다라는 것이죠. 그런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처음에는 안 하겠다고 했는데 나중에 기도하고 결단을 내리고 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가 정말 이 절벽 같은데 교회가 있었는데 그 교회가 그 지역의 근처에 있는 산에서 그 교회 근처가 완전히 공원이 조성이 되어서 어찌 보면 공원의 한 중심에 교회가 자리를 잡게 되고, 그 교회에서 지역 아동센터를 했었는데 이제 군의 전폭적인 지원을 통해서 막 이 차량도 여러 뭐 이거 공급이 막 무상으로 되고 이런 법과 질서의 테두리 속에서 많은 지원을 받게 되고 교회가 완전히 모습을 바꾸어서 많은 주변에 국민들이 와서 공원에서 즐기면서 교회를 바라볼 수 있고 예배할 수 있는 그런 변화가 됐다 이거죠. 한순간에 이런 희망을 가지고 마지못해서 또 참모장으로서 해서 그분이 군수가 되니까 자기는 생각도 못했는데 교회의 환경이 좋아지고 자기의 장로로서 힘으로서는 도저히 꿈에도 꿀 수 없었던 일을 정말 군 차원에서 그렇게 배려를 해서 공원을 조성하고 되고 그곳에 교회가 아름답게 세워지게 되었다라는 간증 아닌 간증을 하는 것을 어제 들었습니다.
이렇게 희망을 가지고 나름대로 목표를 가지고 나아가니까 생각지도 않게 교회 공동체가 그렇게 큰 혜택을 받게 되는 그런 일이 생긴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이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삭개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 자신의 연약함, 자기가 함부로 살았던 것, 자기 자신이 그냥 거칠게 살았던 그 인생들을 예수님을 만나고 그가 회개할 때에 그는 오늘 10절 말씀에 잃어버린 자를 찾으러 예수님은 왔고 잃어버린 자를 구원하기에 오셨다고 하는 생각지도 못한 그 구원의 문제, 영원한 생명을 이 삭개오는 얻게 되고 받게 된 것입니다. 단순히 지금 같은 삶을 좀 청산해야 되겠다, 예수님 한번 만나봐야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작은 희망과 목표가 그의 영원한 생명을 구원하게 되고 뿐만 아니라 온 가족이 구원받는 놀라운 역사가, 생명의 역사가 일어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희망을 가질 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목표를 가지고 나아갈 때, 우리는 할 수는 없다 할지라도 그 하나님의 은혜가 이렇게 겸손한 모습으로서 어린아이의 심정으로 우리 자신들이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있어서 우리가 계산되지 않는, 생각지도 못하는 그런 부분에 이르기까지 공동체가 살게 되고, 나의 이런 어린아이와 같은 고백과 나의 이러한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는 이 부분이 결국은 공동체가 살고 지역사회가 살고 내 주변에 관계된 모든 사람들이 사는 생명의 역사가 일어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저와 여러분들도 이런 연약함과 부족함을 종교라고 하는 행위 속에서 감추지 말고 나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주님 앞에 내어놓을 때 정말 내 자신이 나는 이렇게 연약한 사람입니다. 나는 이렇게 모자란 사람입니다. 나는 이렇게 부족한 사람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다 행복한 사람. 오늘 삭개오처럼 정말 행복한 사람. 많은 돈이 있었지만서도 그는 행복하지 못했습니다. 그러기에 그는 예수를 만나고 변화되자마자 자기 재산의 절반을 나누어서 가난한 자에게 주겠다고 했습니다. 돈이 많았는데 행복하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그는 맨 먼저 자기 재산의 절반을 잘라서 가난한 자에게 준 것입니다. 며칠 전 수요일날 제가 화요일날 읽은 내용을 수요일날 서로 나눴습니다만은, 행복한 사람, 행복하지 않는 사람 그 50%는 자기하고 이 관계가 끈끈한 사람, 그게 하나님과의 관계도 될 수 있고 부모와의 관계도 될 수 있고 부부간의 관계, 자식과의 관계도 될 수 있고 교우 간의 관계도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자기하고 제일 가까운 사람에게 40만 원 정도 쓰는 사람, 대개 그 50%의 불행한 사람, 행복하지 못한 사람의 반열에 있는 사람들은 제일 소중한 사람에게 쓰는 돈이 40만 원 수준이다라고 합니다. 돈의 가치로 따져보니까. 근데 행복한 사람의 그 상위 50%에 해당되는 사람들은 600만 원 이상을 쓰는 사람, 최소 600만 원을 쓰고 600만 원 이상을 쓰는 사람은 행복한 사람이다. 자기 자신을 진단할 때 나는 행복합니다 라고 하는 사람들을 데이터로 내보니까 그런 사람들은 자기와의 관계를, 소중한 관계를 갖고 있는 사람에게 또 하나님에게 600만 원 이상을 쓸 수 있는 사람, 기쁨으로 쓸 수 있는 사람, 이 사람은 매사에 행복하게 살더라 이것입니다. 근데 행복하지 않는 사람은 이런 핑계 저런 핑계 대지만은 결국은 나는 행복하지 않다라고 하는 사람들은 보면은 자기가 제일 소중한 사람이라고 하는 사람 앞에도 교회에 중요한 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40만 원 그 이하로 쓴 사람, 정말 제일 많이 썼다고 하는 것이 40만 원 정도에 머물는 사람, 이런 사람은 무슨 일을 해도 행복하지 않더라 이것입니다. 무슨 일을 해도 행복한 사람은 그 어떤 사람과의 관계성에 있는 사람에게 최소 600만 원 이상을 쓸 수 있는 사람이 무슨 일을 해도 행복한 사람이더라 이것입니다. 오늘 삭개오가 행복한 사람인 것은 그의 재산 절반을 가난한 사람에게 주겠습니다. 예수님이 그걸 요청도 안 했습니다. 그런 가이드라인을 제시하지도 않았습니다. 어린애 같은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일성이 바로 가난한 자에게 자기 재산 절반을 주겠습니다. 남의 것을 편취 유린한 행위가 있다면 그것의 4배를 갚겠습니다. 4배를 갚겠다. 돈 문제에서부터 자유로워지더라 이것입니다. 600만 원, 6천만 원, 6억, 6조 돈 문제에서부터 자유로워지더라 이것입니다. 자기 자신이 행복해지니까. 행복한 사람, 말했듯이 성공해서 행복한 것이 아니라 행복한 사람이 성공한다 이것입니다. 성공해서 행복한 것이 아니라 보니까 행복한 사람이 성공하더라 이것입니다. 수십 년 동안 데이터를 조사해보니까 행복한 사람은 무엇 하든지 성공하더라 이것입니다. 그러나 행복하지 않은 사람은 무슨 일을 해도 성공하지 못하더라 이것입니다.
삭개오는 행복한 사람으로서 그의 재산 절반을 가난한 사람에게 주었습니다. 그가 편치 유린한 것은 4배를 갚았습니다. 그게 예수님을 만나고 변화되어서 행복한 사람의 모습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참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누군가를 위해서 600만 원, 6천만 원을 기꺼이 내놓을 수 있는, 6억을 기꺼이 내놓을 수 있는 그런 행복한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빈손으로 가야지 사람을 만나면서 하면서 제가 이 무더위에 서울 10개 지방의 대표분들을 다 만나고 이제는 강원도 3개 지방의 대표 장로님, 대표 목사님들을 어제까지 다 만났습니다. 이리저리 또 만나고 앞에 차를 마시며 뭔가 돌아보니까 그 앞에가 우리 성결교회였는데 그걸 또 모르고 지나쳤어요. 빈손으로 가야지 하면서 빈손으로 가면서도 또 이게 지나가다가 무슨 미역이 16,000원짜리 사다가 또 가다가 복숭아 15,000원짜리 그걸 사다가 그냥 뭔가를 주고 싶은 그 마음속에서 결심하고 빈손으로 가야지. 빈손으로 하고 결심을 하고 가면서 또 지나치다가 그런 것들이 보이면은 그런 걸 사서 빵가게에서 빵을 사서 그렇게 함께 시간을 나누는 기회들을 참 하나님께서 주셔서 그럴 때마다 얼마나 감사한지, 얼마나 행복한지, 줄 수 있다는 건 나눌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행복한지. 오늘 삭개오는 참으로 행복한 사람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사랑하는 여러분들은 더 행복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방유정 전도사님 아마 초등학교 5, 6학년인 것 같기도 하고 중1인 것 같기도 하고 하도 오래돼가지고 기억이 잘 나지 않을 정도로 오랜 세월 동안 함께 이렇게 신앙생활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또 새로운 사역지를 당장 지금 가는 건 아니지만서도 준비하기 위해서 이제 대출정식을 합니다. 한 번도 우리의 이스라엘을 떠나지 않았던 우리 전도사님께서 결혼을 몇 개월 앞두고 그래도 이런저런 영적인 사역의 준비를 하기 위해서 이 길을 나섭니다.
그 길을 나섬이 화려함이 아닐 것입니다. 모든 것이 준비되어서 누군가가 기다리는 그러한 기다림이 아닐 것입니다. 어느 순간에는 내가 어디를 가야 될지 다른 교회 앞에서 서성거려야 될 그런 순간들도 많을 것입니다. 어느 교회 예배 자리에 앉았을 때 꽂아놓은 보릿자루처럼 참 내가 왜 이 자리에 있자면서 눈물을 훔쳐야 될 그 순간들도 많이 있을 것입니다. 누군가가 기다리지도 않는, 누군가가 환영할 준비도 되어 있지 않는 그 길을 갑니다. 요즘에 젊은 사역자들은 지난번에 말씀했듯이 양평 그 바깥에도 안 가려고 합니다. 그런데 홍천에서 사역을 하고 있는 그러한 사역자와 평생을 동행하기 위해서 그것을 말리고 조건을 붙여서 서울로 최소한이 경기 이 서울 근접에 부천 이런 정도는 와야지만이 내가 함께 동행하고 동역하겠다라고 그렇게 할 수도 있는 요즘에 젊은 세대들에도 불구하고 기꺼이 홍천이라고 하는 정말 열악한 그 지역까지 가서 기꺼이 동행하고 동행하겠다라고 하는 이 결단, 저는 정말 아름다운 결단이고 하나님께 기뻐하는 그런 사역의 자세라고 생각합니다. 그러기에 우리 방유전 전도사님은 더 더 행복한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더 더 행복한 방유정 전도사님을 생각하면서 오늘 또 우리 모두를 생각하면서 제가 두 시가 생각나는데 그 중에서 한 시만 제가 이야기하고 한 시는 좀 불교적인 색채가 있어서 제가 낭독하지는 않겠습니다. 낭독하지 않을 한 시는 한용운의 시, 그 님의 침묵, 제가 참 철없이 중학교, 고등학교 시절에 늘 달달 외우고 다녔던 그 님의 침묵이라고 하는 시입니다. 지금 함께 나누고자 하는, 그래서 우리가 이 시를 생각하면서 우리 방유전 전도사님을 위해서 격려하고 중보기도 해주기를 원하는 이 시는 서정주의 국화 옆에서라고 하는 시입니다. 우리 대부천교회에서 간간히 부흥회를 할 때 앞에 부분을 인용했던 박희석 목사님, 여기 지금 부흥회를 갈 때 앞에 두 소절을 잘 인용하는 모습들이 선하게 기억이 됩니다.
서정주의 국화 옆에서 한 송이의 국화꽃을 피우기 위해 봄부터 소촉새는 그렇게 울었나 보다. 한 송이의 국화꽃을 피우기 위해 천둥은 먹구름 속에서 또 그렇게 울었나 보다. 그립고 아쉽던 젊은 뒤안길에서 이제 돌아와 거울 앞에 선 내 누님 같은 꽃이요. 노란, 그래서 제가 이제 노란 와이셔츠를 입었지 않습니까? 노란 꽃잎을 피우려고 간밤에 무서리가 저렇게 내리고 나는 밤새 한잠도 자지 못했나 보다. 뒷부분이 지금 제가 지금 나는 한밤도 잠을 자지 못했나 보다. 이런 시입니다. 완벽하게 외우고 있는데 갑자기 <laughs> 이렇게 뒷부분이 좀 이렇게 왔다 갔다 했습니다. 이런 한 송이의 이 국화꽃을 피우기 위해 참 이렇게 그 자연과 환경이 또 그립고 아쉽던 젊음의 귀향길에서 멀리 먼, 먼, 먼 젊음의 뒤안길에서 돌아서 거울 앞에 선 예, 내 누님 같은 이 꽃이요. 그러니까 참 서정주 시인이 이렇게 시를 쓸 때 먼, 먼, 멀리, 초등학교 중1 먼, 또 먼이라고 먼, 먼 젊음의 뒤안길에서 돌아서 거울 앞에 선 내 누님 같은 꽃이 바로 노란 국화꽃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느덧 초등학교, 중학교에 있던 우리 방지선 전도사님이 어여시 거울 앞에 선 그 젊음의 뒤안길에서 이제는 거울 앞에 선 누님 같은 이 꽃으로서 그 노란 이 꽃을 피우기 위해서 밤새 무서리가 저리 내리고 또 나는 한밤도 자지 못했나 보다. 밤을 지새우면서 온 사람과 환경과 공동체가 한 사람의 사역자를 이렇게 꽃피우기 위해서, 한 사람의 사역자를 세우기 위해서 그렇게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한 생명을 살리고 한 사역자를 세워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국화 옆에서 하나님 옆에서 한 사역자로 우뚝 선 우리 방유정 전도사님을 위해서 늘 여러분들 중보기도 해주고 격려해주고 그래서 행복한 사역자가 될 수 있도록 더, 더, 더 행복한 사역자가 될 수 있도록 위해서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